안녕하세요. 너 빼고 다 아는 팁의 조커스마일입니다. 혹시 해외 직구를 하고 싶지만 방법을 몰라서 혹은 영어가 안 되셔서 포기하셨던 분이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중국 쇼핑 사이트 알리익스프레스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는 이제 중국의 쇼핑몰로 우리나라의 십일 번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뿐만 아니라 홍콩 혹은 근처 아시아 나라 셀러들이 입점해 있는데요. 알리익스프레스의 장점은 어, 다양한 호환 제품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격이 싸고 배대지가 필요 없어 직배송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알리의 단점은 해외에서 넘어오는 직배송이기 때문에 어, 시간이 국내 쇼핑보다는 좀 많이 걸리고요. 정품보다는 품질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에스를 받으려면은 다시 중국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좀 에이에스 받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를 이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알리익스프레스 사이트가 나오고 이 조인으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인 눌러주시고 이제 아이디가 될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름, 비밀번호, 네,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밑에 이제 코드를 넣어서 바로 이제 쉽게 계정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가입이 되어 있어서 바로 로그인이 가능하고요. 물론 알리익스프레스는 이제 다른 언어로 이용 가능한데요. 제가 한국어로 한번 이, 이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코리안 누르면은 한국어로 바뀌게 되는데, 어, 이 번역이 그냥 번역기 돌린 정도의 레벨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영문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먼저 이제 물건을 구매하고 받기 위해서 집 주소를 한번 입력해 볼 건데요. 자, 자, My 알리익스프레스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My Shipping Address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Add a New Address를 누르셔서 이제 본인의 집 주소를 영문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영문 주소는 네이버에 영문 주소 변환이라고 치시면은, 어, 본인의 주소를 쉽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만 복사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필요한 건 이름, 그 다음에 국가, 주소, 한국이면은 코리아 선택해 주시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시는 경기도 혹은 뭐 서울 이런 식으로 지역을 설-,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시나 그 나머지 주소는 네이버에 있는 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zip code, postal code에는 우편 번호 적어주시면 되고요. 모바일 같은 경우는 플러스 팔이가 맨 앞에 공이고요. 그 다음 뭐 십을 시작하시면은 공일공이시면은 플러스 팔일 십 그 다음에 다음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다면은 세이브를 눌러서 주소를 저장해 주세요. 알리에는 굉장히 많은, 어, 셀러가 있고 제품들이 있는데, 어, 추천해 드릴 만한 게 바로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장점과 단점을 이제 한번 결합해 보면은 소모품 중에서 좀 사기 비쌌던 제품들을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예를 들어서 고프로 같은 경우는 마운트나 호환 쓰리웨이를 사시면은 좋습니다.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고프로 쓰리웨이. 네이버에서는 고프로 쓰리웨이 정품이 거의 칠만 원 돈 하는데요. 자, 알리에서는 검색해 봤을 때 호환 제품이 야, 비싸야 한 이만 원대 혹은 만 원에서 이만 원대 정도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쓰리웨이는 저도 이제 호환 제품을 사봤는데, 어, 정품 제품과 호환 제품을 비교해 봤을 때 퀄리티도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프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브랜드 다양한 고프로 정품 가격보다 훨씬 싸고 제가 써봤을 때 퀄리티도 괜찮았습니다. 자, 그리고 고프로 말고 그냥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를 이용해서 이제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은, 어, 삼각대나 이제 고릴라포드 같은 거를 이제 구매하시기 원하실 텐데요. 어, 정, 어, 조비사의 정품 고릴라포드 같은 경우는, 어, 디에스엘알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거는 약 오만 육천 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알리에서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릴라포드를 검색해 보면은, 자, 보시면 아까 비슷한 건데 가격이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하죠. 구 불, 약 십 불 정도 하고 작은 사이즈도 있고요. 그래서 정품과 비교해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주문 한번 해볼까요? 자, 구매하시고 싶은 아이템을 클릭하시고, 어, 먼저 확인하셔야 될 거는 이제 shipping. 자, 배송이 한국으로 올 때 이제 공짜냐 아니냐를 먼저 보셔야 되고요. 공짜가 아닌 경우는 이제 free shipping 말고 가격이 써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이제 이 차이나 포스트 에어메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싸기 때문에 뭐 많아봤자 천 원, 이천 원 밖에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배송 예정 기간이 한 이, 삼 주 정도 되는데, 어, 제 경험상 한 이, 삼 주 정도 딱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는 만큼 개수를 클릭해 주시고 구매하시면 되고, 밑에 가시면은 뭐 아이템 정보가 있으니까 정보를 보시고 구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거면은 바로 buy now를 사-, 누르시면 되는데, 어, 항상 이, 이 셀러가 가지고 있는 쿠폰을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본인이 적용할 수 있으면은 꼭 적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buy now를 누르시고, 어, 저장했던 주소를 선택하시고, 자, 여기서는 제가 고르고 싶은 배송 방법, 뭐 유료 같은 경우는 더 빠른 경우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free shipping 이, 삼 주 정도 걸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가끔가다 물건보다 배송비가 더 많이 나오는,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있는데 그냥 free shipping으로 이제 주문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자, 결제는 체크카드 혹은 신용카드가 있으면 되는데요. 어, 넘버에 이제 카드 번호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카드의 유효기간, 월과 연순으로 적어주시고, 이제 카드 뒤에 보시면은 그 시큐리티 코드가 세 자리 정도 있을 겁니다. 그걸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카드에 적혀있는 영문 이름, 이름 먼저, 그 다음에 성 이렇게 적어주시고, 더 눌러주시고, 이 Confirm and Pay 눌러주시면은 바로 결제가 끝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알리 물건 같은 경우는 배송 대행지가 필요 없기 때문에 바로 결제가 되면은 셀러가 확인한 후 물건을 배송시켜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정보가 생기는데, 이 트랙 오더를 눌러주시면은 지금 물건이 어디쯤 왔는지 볼 수 있고요. 조금 업데이트가 늦기 때문에 내려보시면은 트래킹 넘버가 있습니다. 트래킹 넘버를 이런 식으로 복사하신 다음에 네이버 창에 검색해 주시고, 보통 알리에서 오는 거는 이제 우체국 택배 이엠에스로 오기 때문에 이엠에스를 선택하신 후 조회를 눌러주시면은 어, 지금 현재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통 이, 삼 주 걸리기 때문에 잊고 계시면은 집에 도착하는 거를 이제 경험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혹시 아직까지도 이제 해외 직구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알리익스프레스를 이용해서 어, 어, 중국 제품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걸 한번 추천드리고요. 음, 이제 경험상 이제 여유가 되신다면은 정품도 좋지만은 호환 제품을 이용하셔서 좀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강좌에서 더 유익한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